제가 그 캐리움 꿀팁 알려드릴까요? 옛날에 발견한 건데 요즘은 여기서 이제 길막자로 안 잡히잖아요. 무조건 이제 정석대로 잡아야 되는데 그 정석대로 할 때 그 척살 뜰 때 탱커보다 여기 본진 때리는 진영에 척살 풀어주는 그게 생기잖아요, 오로라가. 근데 이 탱커가 척살 걸려가지고 이 오라 걸린 사람이 여기를 묻혀주던지 탱커가 여기 와가지고 풀던지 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 니나노님 우리 결사원인가? 내가 이거 몇 주 전에 알려줬는데. 세상에 똘똘한 사람이 많구만. 이게 은근히 탱커가 그 척살 풀으려고 여기 왔을 때 뒤에 있는 사람들 죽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가지고 아 이걸 어떻게 해결하지 하다가 깨달았었는데, 근데 아마 이거 뭘 없이 계속 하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
본대장이 변경되었습니다.
이게 1페이지 때는 안 걸려. 그리고 이거 용오름 하는 사람이 체크해야 되는 게 스킬을 자동을 꺼야 돼요. 이게 모션이 길면 용오름 타이밍이 늦거든요. 태풍의 눈은 어차피 바로 직발로 거의 나가기 때문에 얘는 그냥 쓰고, 바람장벽이랑 소소리 바람이 조금 오래 걸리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거는 초반에는 그냥 수동으로 쓰고, 이거는 방패로 막아주고, 용오름 타이밍 때는 스킬을 좀 안 쓰고 있다가 이때 딱 쓰는 거죠. 이렇게 완벽하죠? 이거 태양증표 빨리 받는 방법 아까 결사원한테 들었는데 이거 아시는 분? 나 맨 처음에 이거 맨날 이렇게 왔다 갔다 했거든요? 생각보다 쉬웠어. 태양증표를 이 공원하기 제일 끝에다 맞추는 거야. 여기 맞춰. 여기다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받으면 되게 쉽던데? 나 이거 솔직히 이거 보자마자 와 씨, 여태까지 진짜 바보로 살았네 이래. 나 맨날 태양증표 어떻게 했냐면 맨날 그냥 대충 받은 다음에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어요. 맨날 이렇게 왔다 갔다. 이럴 때마다 아, 손 되게 아프네 이렇게 생각했는데 맨 밑줄에 <laughs> 맞춰가지고 여기 하면 개빨라 이거 뭐. 그러니까 생각보다 간단한 방법이었는데 사람들이 안 쓰는 개꿀팁. 근데 진짜 이거 인정할걸? 오, 이번 막패다. 이번 진짜 찐막패. 근데 다른 데도 지금 다 똑같이 잡죠 이제. 예전에 길 막으면서 잡는 거 진짜 완전 날먹이었는데 지금 17분 됐다. 17분. 곧 죽는다는 얘기거든요. 딱 20분 걸릴 것 같지 않아요? 딱 지금 19분 됐네. 근데 다른 서버는 한 13분에서 한 15분 컷 나나? 사람 많은 서버. 아 제발. 아 왜 이렇게 많이 해 이거 소집을. 왠지 보스 때리면 죽을 것 같지 않아요? 보스만 때려볼까? 아 이거 진짜 죽는다.
역시 정설 장신구 기록, 향형방사 2, 육등자 천장갑.
집결지가 변경되었습니다.
아, 진짜 맞돌이가 안 나오네. 맞돌이가 안 나온다. 부산물 188개? 188개를 여기는 어차피 명중이라서 의미 없거든요. 여기는 얘를 좀 고쳐야겠다. 얘를 인정? 스피저 3%, 여기 스피저 1.5% 높이고, 그러니까 잠가야 되는 게 얘, 그다음에 방어 2, 방어 3, 그다음에 얘 4개 잠그고 할까? 간다. 이걸 해야 되긴 해 사실. 간다. 생각보다 안 나오는데요? 와, 03 나왔어 씨. 상태 이상에서 max 나왔네. 왜 초록색만 안 나오는 거야? 왜 초록색만 안 나오지? 와, P400. 와, 초록색만 안 나오네. 지금 max가 잘 나오고 있는데 봐봐, 초록색만 안 나오고 있어. 큰일났다. 와, 개조졌는데? 아, 너무 안 나왔는데? 아, 진짜 개조졌다 이거. 어떡하지? 오, 공격력 2 나왔다. 아, 얼마 안 들어갈 거야. 와, P400 또 나왔어. 와, 진짜. 아, 이거 대충 맞힐 거면 돌리지도 않았어요 이거. 아, 근데 나는 진짜 P400만 나왔으면 좋겠다. P400이나 스피저. 그러면 끝나 사실. 그러고 그냥 대충 맞춰도 돼. 아, 치명타 내성도 해야 돼 근데. 어쩔 수 없다. 잠깐만, 제일 중요한 게, 아, 큰일났다 이거. 아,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 아, 제발. 아, 왜 이렇게 보기가 불편하지? 이 가운데가 안 돼 있어서 그런가? 아, P200이야, 제발. 아, 그냥 다이아 다 쓸 생각 해야 되나? 아, 추피. 아, 제발. 와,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머리 아프다. 아, 잠깐만, 씨. 야, 무츠저인 SP저 1.5 떴는데? 아, 그냥 마무리 할까? 방어력까지. 와, 1200인데? 와, 1200, 와, 1200 다이아야. 아, 잠깐만, 얘도 피통이 아닌데? 잠깐, 이럴 거면 얘도 안 잠그는 게 낫지 않나? 무츠저인. 아, 근데 이거 피통 400이, 아, 이거 쟁할 때 좀 많이, 많이 차이 나는데. 한 3번만 돌려볼까? 3번? 여기 어차피 PVP 피해장 떠도 쓴다는 마인드. 제발. 아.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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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3분의 1 맞아?
야, 이거 3분의 1 맞아? 아, 진짜 딱 10만원만 하면. 아, 뭐 근데 공격력 쪽은 올라가지고 다행이긴 한데. 자연의 뭐 이거 싫어 진짜. 아, 미치겠네. 아, 와, 다 빨아가고 MP50이야? 한 4만? 4만 다이아 쓴 것 같은데? 4만 다이아? 제일 원했던 요거랑 <laughs> 여기가 안 됐는데? 지금 봐봐요. 일단 원래 거는 지울게. 원래 거. 여기가 원래 피저 1에 여기가 피저 1이었는데 여기가 지금 피저 2가 됐으니까 여기도 그냥 없는 걸로 치고, 여기가 추피 1에서 2 올랐으니까 추피 1 올랐어. 일단 추피 1 올랐어요. 그 다음에 공격력 2, 02 올랐어. 치명타 내성 올랐어. 이게 끝인 것 같은데? 이거에 4만 썼어요 저 지금. 와, 미치겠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우측 상단의 상점에서 크리에이터 후원, 여기서 후원코드 입력해서 항밍짱 샵 6799를 입력해 주시고, 여기 추천 크리에이터 보기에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신 다음에 스크롤 조금만 내리시면 여기 항밍짱 있거든요. 여기서 후원코드 복사하시고 여기 후원하기 누르시면 이런 창이 다시 뜹니다. 그래서 컨트롤 V 해주시면 되고, 등록이 돼 있는 분들은 후원 대상자 관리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뜨면 여기 우측 하단에 후원 기간 연장이 있습니다. 이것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